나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예언가니까 여야, 이 우리 선거가 지금은 여와 야로 갈려요. 그러면 여야로 갈리지만 다음 대통령 선거는 여야가 없다는 거. 인물 중심으로 된다. 인물 중심으로 바뀐다는 거. 이재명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정세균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이낙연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또 누가 있어요? 안철수 있죠? 뭐 윤석열 같은 사람도 있죠? 홍준표 있죠? 그러니까 다음에는 오파전이 일어나는 거야. 뭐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인물 중심으로 붙는 거야. 당은 중요하지가 않아. 여기에 허경영이가 나타나는 거야. 맞아, 맞아. 이럴 때 가장 이익 보는 사람이 누굴까? 가장 이익 보는 사람이. 지난번 시장 선거처럼 여야로 딱 갈라지면 허경영 갈 곳이 없죠. 근데 다음 선거는 정당들이 힘이 약해져. 근데 내가 다음 대선 때 한번 보세요. 여야 후보와 내가 격돌을 하겠지. 다 지금은 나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예언가니까 지금은 우리 선거가 여야로 갈립니다. 여야. 이 우리 선거가 지금은 여와 야로 갈려요. 그러면 여야로 갈리지만 다음 대통령 선거는 여야가 없다는 거. 인물 중심으로 된다. 인물 중심으로 바뀐다는 거. 인물 중심이 바뀌어버려. 여기는 정당 중심이야. 정당 중심이었는데 여기는 인물 중심이 된다는 거. 알겠죠? 왜 그러냐? 이재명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그러죠? 정세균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안 나갈 수가 있을까? 이낙연 씨가 나가려고 그러겠죠? 그러죠? 이 사람들이 출신이 서로 달라요. 지역이 달라. 그런데다가 민주당은 여러 당이 섞여 있는 것과 같아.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경상도 지역, 전라도 여러 가지가 합쳐져 있어요. 그런데 꼭 후보는 경상도 사람을 내. <laughs> 민주당 특징이 꼭 우리가 히딩크를 데려오듯이 데릴 사이를 데려와야 돼. 어디 사람? 경상도 사람을 데려오면 정권을 잡아. 김대중 이후에 민주당이 살아남으려니까 꼭 노무현 경상도, 문재인 경상도, 또 다음에 그쪽 사람을 가져와야 경상도 표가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의 딜레마는 경상도 사람을 꼭 영입해 와야만 대통령이 나온다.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는 또 누가 있어요? 안철수 있죠? 그죠? 또 여기 누가 있죠? 뭐 윤석열 같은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들이 통합이 가능할까? 어? 윤석열. 그런데 또 누가 있죠? 홍준표 있죠? 그죠? 이런 사람들이 하나로 통합이 될까? 그러니까 다음에는 오파전이 일어나는 거야. 인물 중심이야. 당은 중요하지가 않아. 여기에 허경영이가 나타나는 거야. 맞아, 맞아. 허경영, 이재명, 정세균, 안철수, 윤석열 뭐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인물 중심으로 붙는 거야. 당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 이럴 때 가장 이익 보는 사람이 누굴까? 가장 이익 보는 사람이. 지난번 시장 선거처럼 여야로 딱 갈라지면 허경영 갈 곳이 없죠. 근데 다음 선거는 정당들이 힘이 약해져. 내각제로 가느냐 직선제 하느냐 일이 나타나겠지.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내각제를 반대해. 이 사람들이 내각제 좋아할까? 이 사람들 다 된 밥에 지금 <laughs> 대권이 코앞에 있는데, 아, 난 내각제 하겠다. 그냥 권력을 국회의원들끼리 300명이 나누자. 이거 할까? 안 해요. 그래서 내각제 어려운 거예요. 또 남북이 분단된 전시국가에서 내각제는 자살행위야. 저서 쳐들어왔다, 전쟁이 났다 그러면 대통령이 신속히 한 사람이 결정해야 될 일을 국회에 모여가지고 쳐들어가지 말자, 하자, 이따구 소리 하고 앉아있으면 전쟁할 수가 없어. 알겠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강조하는데 다음 대통령 선거는 인물 중심이다.
정당 중심으로 선거하면 나라 망해. 이제는 그 정당들이 정체성으로 얽혀 있다는 거 밝혀졌어, 안 밝혀졌어? 고인물이야. 롤링스톤이 아니란 말이야. 롤링스톤은 gather no moss. 어? 이끼가 이거는 여는 no moss인데 지금 정당들은 no moss 아니야. Gather moss야. Gather moss. 이끼가 잔뜩 끼가지고 정체가 돼 있어. 썩어 있어. 썩은 물을 지금 거기다가, 여러분 컵에 썩은 물이 있는데 그거 일부 고쳐가지고 그 물을 마시면 될까? 그럼 우리가 살 수 있나? 에? 아니 저기 썩은 물을 갖다가 갖다 놨는데 정체돼서 썩은 물에 그 물을 조금 수정해가지고 그 물을 좀 깨끗한 물을 섞었다고 그 물이 깨끗한 물로 먹을 수 있나? 대답 좀 해봐요. 국민 여러분 대답 좀 해봐요. 여나 야나 그 물에다가 새로운 인물을 갖다 몇 명 집어넣었다. 그 물 먹을 수 있나? 아예 물을 싹 씻어버리고 컵 다시 씻어. 맞아, 맞아요. 허경영 컵으로 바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이 정체된 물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진짜 썩은 물은 확 씻어버리고 컵을 싹 바꿔버려요. 맞죠? 그래서 완전히 썩은 집은 리모델링이 좀 어려워. 확 뜯어버리고 새로 짓는 게 돈이 덜 들어가. 맞죠? 대한민국도 그렇다고 봐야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강조하는데 다음 대통령 선거는 인물 중심이다. 정당 중심으로 선거하면 나라 망해. 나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예언가니까. 허경영 컵으로 바꿔.